안녕하세요, 하니쥬입니다. 쥬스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시작하기 앞서서 여러분들 뭔가 한 가지 눈치를 딱 챘다면은 바로 여러분은 센스쟁이 눈치 구단입니다. 바로 뭐가 바뀌었냐? 바로 여기 뒷 배경과 그리고 반짝반짝 빛나는 조명과 그리고 이렇게 멋지게 찍어지는 카메라, 그리고 여기에 앙증맞게 달린 마이크까지 모든 것이 싹 다 바뀌었습니다. 왜 바뀌었냐고요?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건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고급진 영상과 그리고 어쨌든 고퀄리티 분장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아주 비싼 카메라와 그리고 무선 마이크 그리고 조명 그리고 이렇게 뒤에 배경천까지 모든 걸 싹 다 바꿨습니다. 아, 참고로 한 가지 얘기하자면 요 뒤에 천은 치킨양님께서 네, 선물로 주셨습니다. 어쨌든 협찬이죠. 네, 아주 감사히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자면 정말 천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자, 어쨌거나 저쨌거나 오늘도 분장은 시작해야겠죠. 오늘 분장은 바로 여기 스마일리 분장입니다. 이 스마일리 분장은 영화에 나오는 분장이고요. 이렇게 입이 찢어지고 여기 눈도 찢어졌는데 이걸 꿰맸던 분장, 아무튼 그런 분장이에요. 여러분들도 많이 요청해 주셨고 저도 예전에 분장을 한번 했던 적이 있지만 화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새롭게 다시 찍는 그런 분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프리카에서도 예전에 한번 사실 했었어요. 하지만 여러분께 더 선명한 화질과 깨끗하고 판타스틱한 그런 분장을 보여드리기 위해 다시 찍는 거예요. 어쨌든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모두 쉽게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분장 함께 보실까요? 자, 우선 가발망을 써주세요. 쏙. 그 다음에는 다이소에서 파는 바세린 3,000원짜리 다이소 다이스키. 자, 요거는 눈썹 같은데 발라주세요. 잘못하면은 라텍스가 붙어서 눈썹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데 발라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종이 테이프를 또 그 위에 눈썹에 붙여주세요. 그래야 정말 눈썹이 보호될 수가 있습니다. 바세린 갖고는 좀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종이 테이프 여기에도 붙여주시고 콧대에도 하나 붙여주시고 콧대에도 또 하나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또 콧대에도 하나 붙여주세요. 자, 아무튼 요런데 눈 주변에 이제 붙여주세요. 그래야 눈에 라텍스가 안 들어가는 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 콧대 양쪽에도 주변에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주고 전체적으로 딱 붙여주면 정말 귀엽고 깜찍하게 보이죠? 쭈. <laughs> 이제 그 다음에는 종이컵을 반으로 잘라주세요. 반보다 좀 더 밑에죠. 싹둑싹둑. 우리 코딱지 친구들 컸으니까 이제 잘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자, 그 다음에는 라텍스를 준비해주세요. 라텍스랑 그리고 휴지를 한 장을 두 장으로 만드는 마술을, 짜라란, 휴지 두 장이 됐어요. 농담이고요. 휴지, 깍티슈에 있는 휴지는 이렇게 나누면 두 장이 되니까 이렇게 두 장으로 나눠주세요.
그 다음에는 파티용품 대머리 가발. 네, 인터넷에서 3,000원에 파는 아주 싸구려 가발, 고무로 만든 가발인데 요만큼 또 좋은 게 없습니다. 볼드캡 하나 살려면 18,000원 정도인가 14,000원 하는데 요거는 3,000원밖에 안 하는데 가성비 갑입니다. 요거는 귀까지 이렇게 잘라서 뒤로 넘겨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해주세요. 여러분 이거 자르실 때 혼자 하면 귀가 잘리거나 머리카락이 잘릴 수 있기 때문에 꼭 부모님이나 아니면 친구, 형, 누나, 엄마, 친척, 고모가 도움을 받아서 하시면 됩니다. 네, 다 잘랐으면 뒤쪽 정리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떨어지는 경계 부분은, 분리되어 있는 부분은 종이 테이프로 붙여서 경계를 없애줍니다. 그리고 고무 가발이 밀리지 않게끔 방지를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앞치마를 써주고서 이제 요리를 시작하는 건 농담이고요. 자, 앞치마를 두른 이유는 이 라텍스가 옷에 묻거나 떨어지게 됐을 때 잘 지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방법은 예전과 똑같아요. 라텍스를 얼굴에 한번 발라주시고 휴지를 붙여준 다음에 라텍스를 그 위에 한 번 더 발라주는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이렇게 했죠. 했으면은 마찬가지로 옆에도 해주시는데요. 이 작업을 한 부위당 3번씩 해주면 됩니다. 라텍스 바르고 휴지 붙이고 그 위에 라텍스로 마무리 작업을 총 3번 해주시면 돼요. 입을 또 발라주시고 붙여주시고 발라주고 붙여준 다음에 이마에 쪽에도 발라주고 붙여주시고 발라주고 붙여주시고 이렇게 해서 똑같이 작업을 해주시면 아주 귀엽고 깜찍한 친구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꼭 입도 붙여주시고요. 이제 코 작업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붙였으면은 코 하기 전에 입을 뚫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여러분 코랑 입을 전부 다 막아버리면 숨을 귓구멍으로 쉴 수 없기 때문에 입을 한번 뚫어줄게요. 네, 이렇게 싹싹싹 할 때 조심해서 하세요. 안 그러면 입이 찢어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해준 다음에 힘드네요. 참 이게 입으로 숨 쉬다 보면은 입이 건조해져서 잠깐 물 좀 마셨어요. 자, 그리고 눈을 붙일 때는 라텍스가 눈에 들어가지 않게끔 여러분 항상 조심해주고 주의해주면서 붙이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 큰일 나요. 그 다음에 이렇게 싹싹싹 이제 바람으로 말려주시면 딱 마르죠. 그러면은 다이소에서 파는 비비크림 3,000원짜리를 가지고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고루고루 전체로 발라주고 피부까지 밑에 목까지 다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컨실러 팔레트를 가지고서 얼굴 전체로 스르륵 툭툭 탁탁탁탁 발라줄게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피부 색깔이 맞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줘야 여러분 우리 피부색이 목과 얼굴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고 조화롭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면 명암과 그리고 쉐딩까지 전부 완벽하게 깔끔하게 또또리 딱다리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발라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아주 완벽하게 됐습니다. 네, 무슨 감자 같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가위를 이용해가지고 눈 부분을 조금 세로로 길게 좀 찢어줄게요. 그리고 입을 좀 웃는 표시 모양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를 때 진짜 살을 자르지 않게 조심하세요. 아니 그럼 정말 리얼한 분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아픈 분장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했으면 이 부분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입 아래 부분을 이렇게 살짝 얇게 잘라가지고 모양을 조금 더 다듬어 줍니다. 그러면 좀 웃을 때 좀 더 편해지고 좀 보이기 편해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그 다음에 토니모리 배지 라이너 요거를 가지고서 눈 안을 칠해줄 거예요. 페이스 페인팅 물감도 사실 좋긴 하지만 꾸덕꾸덕하게 바르지 않으면 눈 안에 들어가면서 눈이 검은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고 눈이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검은색 아이라이너를 통해서 눈을 발라주는 게 정말 깔끔한 거지 좋습니다. 내가 이렇게 칠해줄게요. 네, 칠해줬으면은 됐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꼬맨 자국, 꿰맨 자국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로선을 싹싹싹 넣어줄게요. 바퀴벌레 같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스펀지를 준비해주세요. 야, 달봉아. 네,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입술을 이렇게 칠해줍니다. 이렇게 빨간색으로 툭툭툭툭 칠해주면은 뭔가 엽기 떡볶이 혼자 먹다가 걸려가지고 엄마가 너 입술에 묻은 거 뭐니? 떡볶이 혼자 먹었니? 이랬을 때 아니요, 안 먹었는데요, 이런 느낌이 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쿠아 컬러를 조금 발라주면은 그런 느낌을 사라지게 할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은 진짜 떡볶이 먹다 걸린 사람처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검은색을 발라서 입술 라인 경계를 만들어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판타스틱하게 되죠. 그 다음에 눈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살짝 칠해준 다음에 가자비를 이렇게 토도록 탁탁 티토로 탄탄탄탄 발라주시면은 조금 더 섬뜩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입술 라인 한번 더 살려주고요. 자, 이렇게 발라주시고 또 발라주시고 발라주고 안쪽에 이렇게 피 한번 넣어주시고 쓱쓱쓱 넣어주고 이렇게 더 탁툭툭툭 이마 쪽 한번 더 칠해주고 이렇게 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식용색소를 입술에 부어가지고 이렇게 좀 피가 흐른 듯한 자국을 만들어주고 눈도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탁탁탁 쳐준 다음에 한번 잠깐 가까이서 볼까요? 까꿍! <laughs> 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눈에다가 피를 부어주면 피, 땀, 눈물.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간지나게 장갑 껴주고 반대쪽도 껴주고. 자, 그럼 감상해 보실까요? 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하니쥬의 유튜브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정말 감사 감사 very very thank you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궁금하다면은 궁금하지 않더라도 여러분 혹시 공지를 받아보고 싶다면은 페이스북 이주한 가로 하니쥬라고 돼 있는 계정에 친추 혹은 팔로우를 주시고 메시지를 남겨주시면은 네, 제가 친구 추가를 받겠습니다. 앞으로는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지를 하기 때문에 여기를 꼭 봐주셨으면 감사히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럼 아무튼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 그럼 이만 안녕.